안녕하세요, 희지입니다. 오늘은 구월 초를 맞아서 개강 룩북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브랜드에서도 신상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지만 지그재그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같은 인터넷 쇼핑몰들이 업데이트가 진짜 빠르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다 보니까 아, 더 빨리 가을 개강 룩북 만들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오늘 네 가지 룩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룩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자켓 스커트인데 이게 셋업처럼 보이는데 셋업 제품이 아니고 제가 자급자족으로 서치를 해가면서 만든 gray charcoal setup입니다. 먼저 제가 어떤 쇼핑몰에서 이 사진을 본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다 세트로 살라고 했는데 치마도 배송비 포함해서 칠만 원이었고 자켓도 십만 원 중후반대 이래가지고 같이 사면 막 이십오만 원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개강 룩북에서 좀 보여드리는 게 가격대도 좀 그렇고 색깔 비슷하게 살짝 박시한 자켓을 사고 싶어서 좀 서치를 하다가 만든 셋업인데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제가 가지고 있는 플리츠 스커트들에서는 보기 힘든 살짝 미니멀하고 시크한 분위기가 나는 플리츠 스커트여가지고 이거는 진짜 다른 데서 찾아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샀는데 이게 low-rise 제품이고 플리츠가 찰랑찰랑하면서 살짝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상의랑 코디를 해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이거 진짜 배송 오자마자 사실 삼 일 내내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총장이 되게 짧아서 저는 S 사이즈는 진짜 좀 데일리로 못 입고 다닐 것 같아서 아예 low-rise처럼 입자 해가지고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A라인 플리츠 스커트가 아니라 딱 떨어지는 라인인데 플리츠여가지고 그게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 자켓은 프롬비기닝에서 구매를 했는데 전 살 때도 이 스커트랑 색 되게 맞추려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까지 똑같을 줄은 몰랐는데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은근히 오버핏인데 막 소매나 기장 같은 게 너무 길진 않아가지고 진짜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여기 단추 컬러가 진짜 너무 이쁜 거예요. 살짝 뮤트한 베이지 컬러인데 살짝 마블이 들어가 있어서 이 컬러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그리고 이게 배송이 진짜 빨라가지고 한 이틀 만에 바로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잘 입을 것 같고 어깨가 살짝 패드가 있는데 저는 어깨 이렇게 크게 내려오는 거 사실 가을, 겨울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자켓 같아서 첫 번째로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얼마 전에 압구정 그로브 스토어에서 산 벨벳 반팔티를 입었는데 이게 이너로 입기 진짜 좋거든요. 왜냐면 이게 크롭티가 아니라 살짝 슬림한 레귤러 핏의 기본 티여가지고 이게 어떤 거에다가 받쳐 입기도 너무너무 좋고 이게 벨벳 소재여서 엄청 탄탄하거든요. 그래서 반팔이지만 은근히 한 시월, 한 십일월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티고, 그리고 이 물결 무늬가 이 넥라인이랑 소매 끝부분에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이게 되게 짱짱해서 진짜 막 입어도 안 늘어나더라고요. 진짜 기본 티 하나 이렇게 잘 사두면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티여가지고 진짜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첫 번째 셋업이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 룩은 제가 이거를 제일 최근에 산 것들 중에 제일 잘 샀다고 자부하는 니트로 코디를 해본 룩인데 이거는 버나뎃이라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이것도 당일 배송이 돼가지고 그레이 컬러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게 컬러가 일단 짙은 그레이 컬러인데 완전 밝은 그레이랑 조금씩 베이지 컬러가 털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딱 봤을 때도 되게 오묘해 보이면서 너무 폭닥폭닥하고 이게 두께도 은근 있는 제품이어서 진짜 가을까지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브이넥이라서 너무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여기 소매도 아주 살짝 봉긋하게 올라와 있어서 팔뚝도 진짜 얇아 보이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엄청나게 크롭은 아닌데 이것도 밑단이 되게 짱짱하고 아방하게 들어가는 제품이어서 핏이 그래서 진짜 이것도 너무 이쁘고 이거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고 나서 이틀 연속으로 입고 다닌 제품이고 어떤 하의랑 매치해도 진짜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한 게 이거 첫 번째 입었을 때는 바지랑 코디를 하고 그 다음에는 플리츠 스커트랑 입어보고 오늘은 되게 귀여운 에이라인 화이트 스커트를 입었는데 어떻게 입어도 다 진짜 너무 잘 어울리고 다 다른 분위기로 연출이 가능해서 이게 진짜 휘뚜루마뚜루 아닐까 하는 제품입니다. 이거 진짜 너무 이쁘고 가을에 반팔 니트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이게 아이보리랑 핑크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그레이 컬러가 너무 이뻐가지고 고민 거의 안 하고 이 컬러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룩은 되게 여러 가지를 레이어드 해본 룩인데 일단 셔츠는 되게 가을에 많이 입잖아요. 근데 이렇게만 입으면 예쁘긴 하지만 살짝 질릴 때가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니트 뷔스티에를 입어줬습니다. 기본 티에다가 레이어드 해도 되게 이쁜 옷인데 그냥 노멀한 흰색 셔츠에다가도 레이어드 하면 되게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이거는 가운데만 이렇게 잠겨있는 듯한 형태의 뷔스티인데 은근 흉통이 되게 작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가을, 겨울에는 옷이 되게 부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 몸통이 좀 작아 보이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엄청나게 저렴한 그런 제품은 아닌데 그래도 포인트로 주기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 셔츠랑 입으면 이렇게 살짝 벌어지게 해서 입는 게 좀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바지는 뮤트한 베이지 컬러의 와이드 팬츠를 입어줬어요. 이거는 세로즈라는 쇼핑몰 제품인데 이번에 제 친구가 오픈을 한 스마트 스토어거든요. 근데 그냥 친구한테 준비 잘 하고 있냐? 라고 물어봤는데 바지가 너무 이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서 뭔데? 이러고 물어봤는데 근데 이거 핏이랑 베이지 컬러가 친구가 입은 사진이 너무 이뻐가지고 첫 손님 하고 싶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이게 S 사이즈인데 은근히 넉넉하게 나와서 딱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와이드 팬츠인데 저랑 되게 키가 비슷해서 이 기장감이 딱 끌리지 않을 정도까지만 내려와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밑단이랑 여기 버클 부분에 살짝 원단에 스크래치난 디테일이 있는데 이게 되게 작은 디테일인데 분위기가 너무 이뻐가지고 되게 여기저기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이게 컬러가 어떻게 보면은 베이지인데 되게 회기도 많이 돌고 엄청나게 밝은 베이지 카키 느낌이어서 가을에 완전 찰떡으로 잘 입고 다닐 것 같고 두께감도 너무 얇고 너무 두껍고 이러지 않고 진짜 적당한 그런 코튼 팬츠여가지고 휘뚜루마뚜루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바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되게 착용감이 편하거든요. 되게 조이는 것도 없고 근데 뭔가 이런 셔츠나 와이드 팬츠 핏이나 이런 뷔스티에가 되게 가을이랑 잘 어울리게 좀 사 학년 선배 같은 그런 룩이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빨간 니트를 가지고 코디를 해본 룩입니다. 제일 최근에 올린 내돈내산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니트인데 근데 이 브이넥 니트가 개강 룩북에 빠지면 진짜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진짜 너무 입고 싶어가지고 또 이렇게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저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안에 블라우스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끈 나올 수 있도록 코디를 했고, 이게 은근히 좀 파여 있거든요. 뭐 엄청나게 부담스럽게 파여 있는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블라우스 이렇게 레이어드 했을 때 조금 나올 수밖에 없는 깊이여가지고 브이넥 니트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이렇게 코디하시는 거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게 니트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그냥 맨몸에다가 이것만 입어도 그냥 부드러워서 신경이 안 쓰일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 니트는 진짜 너무 추천드립니다. 이거 그레이 컬러도 있고 완전 그린 컬러도 있는데 걔네도 진짜 너무너무 이쁜데 그레이 컬러를 좀 사볼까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정말 자주 입을 것 같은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그 밑에는 생지 데님 롱스커트를 입어줬어요. 이거는 온앤온 제품인데 이번에 한번 입어봤었거든요. 근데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입었던 데님 스커트들 중에서 제일 쫀쫀하고 H라인이 진짜 슬림하게 나와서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니트랑 생지 데님이랑 붙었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입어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이런 룩이 진짜 뭔가 편하면서 귀엽고 살짝 클래식한 느낌의 가을 개강 룩북에 딱 걸맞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입어봤고, 이게 제 키에는 되게 밑에까지 내려오는 제품이라서 흰색 양말 쭈글쭈글하게 신고 그 밑으로 양말이랑 그 로퍼가 보이는 그 라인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꼭 이렇게 한번 입고 싶었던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오랑 육십육이 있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되게 타이트하게 나와가지고 아, 육십육을 살걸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표 한 번 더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 생지 데님 컬러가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이건 그냥 다른 블루종이랑 입어도 이쁠 것 같고 자켓, 셔츠, 맨투맨 이런 거에다가도 진짜 휘뚤마뚤 할 수 있는 치마라서 진짜 너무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이 학기 개강을 맞아서 준비를 해본 개강 룩북을 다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찍고 나니까 되게 하나하나 다 클래식한 아이템들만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그만큼 진짜 이렇게 다양하게 레이어드를 하고 섞어서 코디를 해도 진짜 다 잘 어울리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저랑 취향이 겹치시는 대학생분들께 바치는 그런 영상이고요. 무엇보다 제품들 핏이 진짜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어가지고 하나 사면 진짜 오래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었기 때문에 얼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